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정상부동산 컨설팅 대표이사 황상철입니다. 이번에는 연초면 다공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항상 어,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토지 면적 어, 사백이십구 제곱미터입니다. 어, 구평수로는 약 백삼십 평 정도 되고요. 어, 연면적은 어, 백사십사 점 삼육 제곱미터입니다. 구면적으로는 어, 약 사십사 평 정도 됩니다. 어, 그리고 어, 매매가는 삼억 삼천입니다. 대출은 지금 없고요. 어, 직접 대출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이 거실입니다. 어, 다 거실이 지금 목조물로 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이 부엌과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. 자, 이 부엌에 이 집에 살림이 좀 많습니다. 아, 거실에서 보는, 어, 천장에 있는 등입니다. 예쁘게 생겼죠. 자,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목조로 돼가지고 참 좋습니다. 이 층 복도입니다. 자, 이게 그 수납장인데요. 창고인데 이 제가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 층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. 아, 작은 방에도 상당히 크죠. 아. 자, 이 층에서, 어, 이 층 복도에서 본 거실 배경입니다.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는 계단이고요. 사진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여기는, 어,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. 농이고요. 위에 보이는 저 손잡이가 여기에 올라가는, 어, 입구입니다. 저기 당기면 계단이 내려옵니다. 이 층에 있는 세면장이고요. 그리고 이게 계단 천장에 붙어있는 조명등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, 어, 일 층 거실에서 바라보는 천장 조명등이고요. 이건 일 층 방입니다. 일 층에 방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층에는 방이 두 개고요. 어, 화장실이 한 개 있고 일 층에도 화장실이 한 개 있는데 농이 참 예쁘죠. 어, 그리고 일 층에 있는, 어, 욕실입니다. 여기 이제 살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하게 되겠네. 이게 이제 별채에 있는 황토방입니다. 어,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지금 대문에 있는 오른쪽에 황토방이 지금 있는데, 어, 아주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황상철입니다. 감사합니다.